롤체는 귀튜브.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순방을 날로 먹는 육선봉대 코그모 리롤 덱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 덱 같은 경우는 초반에 바이, 코그모, 일단 얘네 둘이 잘 나올 때 진행해주시면 좋고, 추가적으로 코그모한테 줄 구인수, 크라켄 각이 보일 때 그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올해 오십 킴 리롤로 바이, 사일러스, 스카너, 킨드레드, 코그모 전부 다 삼성작을 노려주고요. 그리고 리롤 통해서 바이랑 코그모 삼성작만 되었다면 이제 육 레벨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육 레벨 때 이제 리롤을 더 돌려줄지 아니면은 레벨업을 해줄지 정해주셔야 되는데, 뭐 사일러스랑 킨드 삼성작이 아직 안 되었거나 뭐 아니면 오렙 리롤 돌려주면서 스카너 삼성각이 보였거나 그럴 때는 육 렙 리롤 더 돌려주면서 스카너 삼성 노려주고 뭐 삼성작 안 된 거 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스트 삼성작도 같이 노려주면 좋긴 한데 이 친구는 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마 잘 떠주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오 렙이나 육 렙 때 창고가 터진다면 보통 이 친구를 팔고 다른 애들 삼성작 노려주면 됩니다. 대신 잘 나올 땐 삼성작 노려주긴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육 렙 리롤은 보통 스카너 삼성이 되면 마무리해주는 편이고요. 이제 이 이후에는 팔 레벨로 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냥 순방덱이라고 생각하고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팔 레벨이 되는 순간 그냥 있는 돈 다 써서 팔 레벨 찍고 육선봉대를 맞춰주면 됩니다. 이게 육선봉대를 맞춰야 앞라인 버티는 게 훨씬 더 잘 버텨줘가지고 코그모가 구인수, 크라켄 요 스택들을 잘 쌓아주면서 진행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보통 체력 사십 정도로 요 스쿼드를 맞춰줬으면 일단 순방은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배치 같은 경우는 요즘에 엑소테크 쓰는 사람들이 좀 많아졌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주아니 기절 스킬을 절대 안 맞는 배치를 일단 진행해준 거고요. 요렇게 배치만 해준다면 상대가 배치를 진짜 이상하게만 한 게 아니라면 코그모는 백 퍼센트 확률로 씨씨기를 안 맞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팔 레벨은 요런 배치로 진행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팔 레벨 때 리롤 돌려주면서 레오나가 붙어주면 삼성작이 안 되었거나 아니면 이성작이 안 된 선봉대 한 마리 빼주고 레오나 섞어주시면 되고, 킨드레드도 삼성작이 안 된 상황이라면 제리로 교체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덱은 순방덱 마인드로 그냥 진행하라 했죠. 그래가지고 아마 구 렙을 갈 확률이 좀 낮을 건데 혹시나 여유로워져서 구 렙을 갈 수 있는 상황이 됐다면 킨드를 쓰고 있다면 구 레벨 때 자야 섞어주고 동물특공대에 사격수 섞어줄 수 있고요. 아니면 킨드를 쓰고 있더라도 그냥 구 레벨 때 value 높은 거 오로라 써주면서 삼 동물특공대 받아주고 호부코나 우르곳 요런 거 끌고 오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앞라인이 충분하기 때문에 보통은 우르곳 끌고 와주는 게 좀 더 좋긴 하겠죠.
자, 그럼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프리즘 증강체부터 보면 넘치는 허리띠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체력이 높으면 좋은 선봉대기 때문에 허리띠가 많으면 좋고, 허리띠로 만들 만한 게 좀 많아요. 뭐 태불망, 저녁갑주, 뭐 스테락, 뭐 워모그 만들 거 되게 많죠. 그래서 이 덱을 할 때 벨트가 많아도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선봉대들은 체력이 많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좋고요. 여기에 보호막까지 주는데 선봉대들은 보호막이 있으면 내구력을 얻죠. 그래가지고 덩치 큰 친구들은 그냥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아이템 증강체도 좋은데 이제 뭐 바이의 템도 중요하고 코그모의 구인수, 크라켄 요거는 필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이템이 많으면 좀 더 빨리 만들어줄 확률이 높겠죠. 자, 그 다음은 빠르게 설명을 드리자면 리롤덱에 좋은 준비 증강체, 그리고 선봉대 체력 많은 거 좋다 했죠. 사이버네틱 신체, 요거는 아이템이 많을 때 집어주세요. 그리고 별이 빛나는 밤으로 코그모, 킨드, 뭐 바이, 사일러스, 라스트, 스카너 이 여섯 마리의 삼성작을 진짜 빨리 노려주고 팔 레벨 가준다면 순방을 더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골라줄 거 없을 때 그냥 무난한 선봉대 전용 증강체 골라주셔도 되고, 이제 요것들은 일 코 리롤 덱에 좋은 건데 모두를 위한 하나나 단일 조합 사수, 요거는 일 코 리롤 덱일 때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덱에 좋은 아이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빨리 만들면 좋은 아이템 바로 요 다섯 개의 아이템입니다. 초반에 아이템 각이 그냥 구인수, 크라켄, 태불망, 저녁갑주, 스테락이 됐다? 그 판은 그냥 순방한 거예요. 그 정도로 저 다섯 개의 아이템 효율이 괜찮아가지고 코그모의 구인수, 크라켄까지만 노려준 상태에서 바이의 태불망, 저녁갑주, 스테락 요 세 개의 템을 설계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테락 각이 안 나오면 그냥 워모그 같은 걸로 빼줘도 되고요. 코그모의 템으로는 구인수, 크라켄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 필수에 그냥 나머지는 떠주는 거 아무거나 섞어주시면 돼요. 그 중에 가장 좋은 거는 유물템 중에 명멸검 가장 좋고요. 일반템으로는 총검, 뭐 크라켄, 거학, 방패 파괴자, 아 타격대 철퇴죠. 뭐든 좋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바이의 삼 템, 코그모의 삼 템을 다 완성시켜 줬다면 에이디템이 남아준다면 킨드레드, 탱템이 남아준다면 스카너를 주시면 돼요. 일단 스카너 같은 경우는 잘 버틸 수 있는 탱템, 워모그, 덤불죽기, 용발 요런 걸로 주시는 게 좋고요. 킨드레드한테 필수템이라고 한다면 무한의 대검 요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정도 만들어주고 남는 템들은 그냥 에이디 딜템 아무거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성작이 된 추가적인 탱커들한테 탱템 남는 거 아무거나 주시면 되는데 그냥 삼성이기 때문에 도적의 장갑 하나 빼주시면 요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육선봉대 코그모 리롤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게임은 모든 증강체가 골드 증강체가 되는 판이고요. 일단 이번 판에서는 패치 후에 티어가 굉장히 올라간 코그모 리롤 덱을 해줄 건데, 이 덱 같은 경우는 일 등을 쉽게 하는 덱이 아니라 순방을 쉽게 하는 덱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그모 덱 할 때 괜찮은 증강체들 위주로 골라줄 거고요. 일단 아이템도 탐나긴 하는데 삼 라운드 동안 일 코짜리가 많이 뜨겠죠. 그래가지고 저거는 안 골라주는 걸로 하고, 요거 그냥 무난한 리롤 관련 증강체 상점 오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두 개가 맛이 없어가지고 요거 돌렸다가 마음에 안 들면은 큰일 나죠. 자, 그리고 삼성작 필수는 일단 바이, 스카너, 코그모 요 세 마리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바이한테 태블먹 만들고 요거 지면은 아래 두 마리 다 팔고 이자 챙겨줄 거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코그모, 스카너, 바이만 삼성작 찍고 아이템 잘 주면 그게 그냥 센 겁니다. 자, 그리고 코그모가 안 나와가지고 그냥 바이랑 스카너만 올려주면서 진행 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맛있는 조합은 곡궁이랑 벨트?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곡궁도 뺏겼고, 일단 벨트는 확정이고 구인수 지팡이냐 아니면 장갑이냐인데 저는 그냥 도장 바로 만들 수 있는 걸로 가져왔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크라켄이랑 구인수가 필수라서 곡궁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언젠가는 떠주겠죠? 그리고 도장도 하나는 그냥 빨리 만들고 진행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라운드에 이겨가지고 일단 오연패는 안 됐고요. 일단 돈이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니긴 하죠. 일단 여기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리롤로 한번 찾아주겠습니다. 지금은 증강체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어디 즐겨볼까?
코그모 이성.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바이 삼성이 빨리 돼도 그냥 피관리 잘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찌그러뜨려주마.
코그모. 자르반은 창고 터지면 팔아줄 겁니다. 안 살게요. 어, 여기까지네. 지금도 안 사도 돼요. 자르반이랑 브라움 요런 삼 코짜리 선봉대들은 그냥 나중에 팔 렙 가기 직전에만 한두 마리 뭐 이성작 찍어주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어차피 진짜 잘 떠주는 거 아니고선 창고가 한 번쯤은 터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미리 팔아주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곡궁이 아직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증강체에서 아이템 같은 거 먹을 수 있으면은 아이템 먹고 곡궁을 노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다 필요 없어 보이고요. 오늘은 아니야도 필요 없고, 작은 친구들 필요 없고, 골레마도 필요 없죠. 그리고 요격 미사일도 돌려주고, 준비 그나마 맛있으니까 철퇴이지 돌려주고, 이러면은 준비로 갑시다.
자, 그러면서 오렙 오십 킴 reroll 오십 원 유지시켜주면서 reroll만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곡궁 가져왔고요. 오십 원 넘으니까 또 오십 원 유지하면서 reroll만 돌려주면 됩니다. 요거 바이 삼성 찍어주고, 아직 준비 스택이 일 스택 안 쌓이긴 했는데 저거는 크림 라운드 때 쌓아주면 돼요. 자, 일단 삼 라운드 마지막 전투까지 진행이 됐고요. 이 승 삼 패. 자, 일단 피관리가 그렇게 잘 된 상황은 아니고 여기서 돌아가는 reroll로 또 찾아줘야겠죠. 바이는 준비 스택 때문에 내려준 겁니다. 코그모 라스트는 아직 안 사도 돼요. 이제는 하나 정도 사주고 또 창고 터지면 일단 브라운 팔고 라스트 팔아줄 겁니다. 어, 여기까지? 일단 여기 크림 라운드 템에서 코그모나 뭐 킨드나 뭐 요런 게 떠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안 먹고 다음 턴에 창고 풀리고 먹어볼게요. reroll 돌려보겠습니다. 라스트 붙여주고 킨드, 카너, 코그모. 킨드랑 코그모 한 마리씩 남았죠? 요거 찾아볼게요. 일단 라스트는 필요 없고, 오케이, 일단 코그모 삼성. 이런 식으로 보통 바이랑 코그모 삼성작이 되는 순간 육 렙까지 일단 찍어주는 편이에요. 일단 은전자도 크라켄 만들었으니까 바로 저녁 갑주로 빼준 모습이고, 이제 스테락 하나 바이해주면 좋고, 구인수 하나도 코그모 가져와야 되고, 총검도 주고 싶고, 아니면 대검으로 거학이나 총검, 뭐 죽검 요런 걸로 코그모 막템 챙겨주면 됩니다. 지금 구인수가 없어서 좀 약하네요. 자, 여기서 좀 돌려보고, 오른쪽 괜찮으니까 일단 왼쪽 거도 돌려보고, 어? 허리띠 좋다. 넘치는 허리띠 그냥 자체로 좋거든요. 자, 이러면은 reroll 돌려서 스카너 삼성, 킨드 삼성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한 마리씩이라서 뜰만하죠. 한 마리씩이 아니었으면 요렇게 돈 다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벨트템 많으니까 도장 그냥 킨드 주면 될 것 같고요. 킹템이었으면 사일러스 좋겠죠. 스테락이랑 워모그 하나까지는 필수고, 그리고 reroll 좀 더 돌려보죠. 한 마리만. 그렇지. 이러면 이제 팔 렙까지 가면 됩니다. 그리고 정령의 형상을 줄지 아니면은 워모그를 줄지인데, 어... 일단 워모그? 워모그 많으면 좋아요. 자, 이번 상대는 폭사포 레넥톤 조합이고요. 제가 아직 구인수가 없어가지고 무조건 다음 초반 라운드 때 곡궁을 가져오긴 해야 됩니다.
오케이, 이겨주긴 하네요. 자, 초반 라운드에서 곡궁 가져왔고요. 구인수 바로 만들어줍니다. 좀 늦게 만들어진 상황이죠. 그리고 마지막 템으로는 거학이나 총검이나 아니면 크라켄, 일단 요 정도로 생각 중이긴 합니다. 아니면 방패 파괴자 쪽으로 될 수도 있고요. 자, 조합 완성했을 때 아이템 이쁘게 줬을 때 덱 파워 보겠습니다. 뭐 아직 육선봉대까지는 안 했기 때문에 완벽한 조합은 아니긴 하죠. 일단 상대가 그브 리롤 덱인데 아직 그브 이성인 상황이고요. 이러면 이겨줘야죠. 이게 바이가 공격력이랑 체력이 높으면 좋은데 스테락이 딱 그런 템이더라고요. 되게 좋습니다. 자, 이번 전투도 한번 볼까요? 이번 상대가 오엑소테크, 세주아니 이성, 제리 이성, 미포 이성 세 마리 다 풀템이에요. 지금 상대방 보면 되게 세 보이죠? 팔 레벨 올인하셨고 사포 이성 세 마리에 다 풀템. 전 아직 육 레벨. 이거 이기면 진짜 센 거죠? 아, 근데 좀 못 싸웠다. 잘 싸웠으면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어차피 육선봉대를 맞춰야 진짜 세지는 거고, 다음 턴에 팔 렙이 된다면 그냥 바로 팔 렙 찍고 육선봉대 섞어주면 돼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봅시다. 이러면은 크라켄 두 개 아니면 거학? 일단 도장 하나 빼죠. 삼성 두 마리니까 사일러스 도장 주고, 이러면은 크라켄을 주면 대검이 남고 거학을 주면 음전자가 남죠. 자, 이러면 생각해보세요. 스카너의 템칸이 비었고 코그모의 템칸이 비었으니까 딜템 탱템으로 빠져야 돼요. 그러면은 거학이랑 음전자로 뺄 수 있는 탱템을 가져오는 게 베스트였죠. 요거는 용발이나 아니면은 적응형 투구가 좋았는데 이 판에 에이디 딜러들이 좀 많아가지고 용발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팔 렙을 못 찍긴 했는데 다음 턴에 팔 렙 무조건 되죠. 팔 렙 찍고 육선봉대 섞어주면 돼요. 음, 지금도 충분히 세고요. 자, 팔 렙 바로 찍어주고 육선봉대 섞어주면 됩니다. 자, 이번 상대 어디죠? 칠거리 악마 삼책략가. 일단 타격대 철퇴 찬란템이 있는데 보석권 틀릿이 없으셔가지고 별로 같은데? 저거는 에이피 딜러한테 복원이 있어야 좋은 템이죠.
오케이, 너무 쉽게 이겨줍니다. 그리고 지금 체력 사십이면 여유로운 편이어가지고 구렙이 되면 구렙을 갈 건데, 그러면 오로라 같은 거 섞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부터 해줘야 될 거는 그냥 피관리기 때문에 지금 도장 두 개니까 요거 크라켄 복원을 킨드 주죠. 그냥 앞라인들이 진짜 잘 버티죠. 오케이, 칠 엑소도 이겨줍니다. 자, 일단 순방까지는 된 상황이고, 이번 상대가 칠 엑소테크 조합. 이 판에 엑소테크가 두 명 이상 있었습니다. 미포덱까지 합치면 세 명 정도? 일단 여기 사포이성 다 찍었고 구렙이죠. 일단 앞라인이 세주 녹이면은 상대 없어지거든요. 이겼다. 자, 엑소테크는 진짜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렙 되면 그냥 바로 가줄 거고요. 자르반 팔면 구렙 되죠. 준비 스택도 레오나 다 쌓였고, 요거는 귀여운 발사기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칠거리의 악마고요. 아까 여기는 복원 브랜드가 아니어서 안 무섭다 했죠. 스킬에 치명타가 안 터져서 타격대의 철퇴 스택 쌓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 브랜드가. 어, 여긴 쉽죠? 일단 그분한테 제가 졌고요. 자, 그리고 코그모가 아까 빨리 잘렸으니까 이번에는 코그모를 그냥 무조건 안전한 배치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갈게요. 일단 그분한테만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빨리는 안 죽겠죠. 아, 근데 저녁갑주 태블망 쪽이 오른쪽으로 와서 오른쪽 라인을 좀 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아까처럼 상대가 오른쪽 일자 배치, 왼쪽 일자 배치 이런 식으로 해놔가지고 좀 왼쪽 오른쪽 많이 갈리네요. 또 졌다 이거. 이러면은 그냥 그브 있는 쪽을 좀 단단하게 감싸주고 코그모가 그브부터 때리도록 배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상대가 왼쪽 그브죠. 왼쪽으로 탱커들 몰아주고 왼쪽에 코그모 더 볼게요. 이게 왼쪽에 약한 탱커가 있으면은 빨리 뚫리고 코그모가 녹을 수도 있는데, 스카너는 단단한 탱커라서 빨리 안 녹죠. 그래가지고 제 코그모가 먼저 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그브 자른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은 이겼죠. 상대 딜러 거의 없고. 이겨줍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크림라운드 아이템에서 그냥 모렐로 오로라로 가는 걸로 하고요.
오, 오로라 이성까지 일단 찍을 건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킨드레드 템이 탱템이니까 레오나 주죠. 자, 그리고 상대가 마지막에 배치를 옮기셔가지고 따라가진 못했고요. 그래도 코그모만 프리 딜 해준다면, 아, 근데 우르곳이 빨리 잘렸네? 킨드랑. 자, 바이가 버텨줘야 돼. 때려주고. 그분은 잘랐습니다. 이러면 나이스. 근데 자르반 세나 삼성 맞다. <laughs> 자, 일단 상대방도 찍을 거 다 찍은 황소부대 그브 리롤덱이라서 일단 상대방도 되게 센 상황이었고, 원래 순방덱이었는데 이 등까지 한 거면 진짜 만족이죠.